궁궐 연못 모양에 담긴 의미. 고즈넉한 한국의 궁궐을 거닐다 보면 시선을 사로잡는 아름다운 연못들을 만나게 됩니다. 고요하게 물결치는 연못은 그 자체로 한 폭의 그림 같죠. 그런데 이 연못들을 자세히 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떤 연못은 반듯한 네모 모양인데 어떤 연못은 그 안에 둥근 섬을 품고 있기도 합니다. 혹시 단순한 디자인의 차이? 아닙니다. 사실 이 연못들의 형태에는 우리 조상들의 심오한 우주관과 지혜가 담겨 있답니다. 바로 방지연지라는 개념인데요. 이는 네모난 연못의 둥근 섬이라는 뜻입니다. 창덕궁 후원의 부용지, 경복궁 경회루의 연못이 대표적인 예시죠. 네모난 연못은 땅을 상징하고 그 안에 둥근 섬은 하늘을 상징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고대부터 하늘은 둥글고 땅은 네모나다는 천원지방 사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사상을 건축에 고스란히 담아 하늘과 땅의 조화를 연못의 형태로 표현한 것입니다. 연못은 단순히 경치를 아름답게 하는 것을 넘어 작은 우주를 만들어 만물의 조화와 질서를 표현하려 했던 것이죠. 또한 연못은 실용적인 기능도 수행했습니다. 더운 여름에는 시원한 바람을 유도하고 주변의 습도를 조절하여 쾌적한 환경을 조성했죠. 물에 비치는 푸른 하늘과 건축물의 모습은 자연과의 어우러짐을 극대화하며 심미적인 즐거움까지 선사했습니다. 단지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것을 넘어 자연의 이치와 우주의 질서를 이해하고 그것을 생활 공간에 구현하려 했던 조상들의 깊은 통찰력과 지혜를 엿볼 수 있습니다. 이제 궁궐 연못을 보실 때면 단순히 아름다운 풍경을 넘어선 조상들의 깊은 이야기를 떠올려 보세요. 우리 주변의 모든 것에 담겨있는 선조들의 지혜를 발견하는 즐거움이 더 커질 것입니다.